반갑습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삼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십이 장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사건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죠. 오늘은 아, 그 사랑하는 아들을 드리는 데서 어, 하나님 앞에 합격한, 어, 시험에 대해서 합격한 아브라함이 이번에 이십삼 장에 오면요, 평생의 동역자였고 평생의 친구였던, 부부였던 그 아내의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십삼 장 일 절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횟수라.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죽었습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삼십칠 세 정도 되죠. 아내가 죽었는데, 그런데 아내를 묻을 땅 한 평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해요? 동으로 행하여 보라, 서로 행하여 보라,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네게 주리라. 땅에 대한 약속을 하셨거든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어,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죠? 아직까지도 아브라함에게는 그 아내를 묻을 땅이 없다는 거예요. 매장지가 없다는 거예요. 아직도 나그네의 삶이라는 거죠. 그럴 때 아브라함이 그 아내를 위해서 헷 족속에게서 땅을 구매를 하죠. 헷 족속이 그 땅을 내어놓고 아브라함에게 가져가라 하지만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을 달아서 에브론에게 달아주고 막벨라가에 있는 에브론의 밭, 그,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을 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막벨라 굴 헤브론입니다. 값없이는 내가 그 땅을 취하지 아니하겠다고 구절에서 말씀해요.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 매장할 소유지가 있게 하소서. 값없이는 받지 않겠다. 자, 우리 기독교인들, 그죠? 저를 비롯한 기독교인들, 우리는 값없이 뭔가를 자꾸 받으려고 해요. 공짜 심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는가요? 하나님 앞에도 공짜로 자꾸 달라고 그러고, 사람 앞에서도 그냥 공짜로 받는 거 좋아하고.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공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은 주시지만 공짜는 없어. 근데 우리는 자꾸 공짜를 요구하거든요. 공짜. 공짜가 아니고 은혜. 그죠? 우리의 표현대로 하면 은혜인데 정말 진정한 은혜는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은 성중의 안전자였어요. 심판자의 자리에 있어요. 그 지역에 나그네로 거류하지만 아브라함의 지도력을 인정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 죽은 자를 장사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이방인들로부터 인정받는 아브라함. 그래서 아내의 매장지는 충분하게 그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힘을 지닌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을 달아서 그 이족들에게 줍니다. 다윗도 이렇게 하죠. 다윗도 역대상 이십일 장에 가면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에, 그럴 때에 그 타작마당과 제물, 번제할 나무까지 그냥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죠. 값없이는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금 육백 세겔을 오르난에게 지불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의 번제를 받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대가를 지불했어요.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선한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정당한 은혜를 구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되겠다는 거죠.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처음으로 주신 땅이 바로 사라가 묻히는 이 막벨라 굴이었어요. 이 막벨라 굴에서 사라가 묻히고요, 나중에 아브라함이 묻히고, 이삭이 묻히고, 리브가가 묻히고, 야곱이 묻히고, 레아가 묻힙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 매장지를 왜 구매했을까요? 단순하게 가족 묘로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요. 그렇다면 육적인 거죠. 영적인 것은 아니죠. 영적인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뭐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십오 장에서 횃불 언약을 하실 때에 하나님 약속해 주신 그 땅 가나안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는 그 약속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땅이 없다 할지라도 이 종자씨 같은 이 막벨라 굴 하나를 대가를 지불하고 얻으면 하나님이 이곳을 통해서 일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리라는 약속에 대한 믿음을 이 아브라함은 확실하게 갖고 가는 것을 보게 되죠. 이 헤브론 지역이 바로 나중에 다윗이 왕으로 입성하고 다스리는 지역이 되죠. 유다 왕국이 세워지는 지역이 바로 이 헤브론 지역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헤브론을 통해서 다윗과 더 긴밀한 동맹과 친교가 일어납니다. 이 헤브론의 뜻이 바로 친교, 동맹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과 친구와 같이 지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늘 창세기 이십삼 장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베냐민 땅을 음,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어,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하셨죠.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의 핍박을 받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 이제 유다가 멸망할 것인데, 포로로 다 잡혀갈 것인데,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 밭을 사라 했던 것 같이 또 다윗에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번제를 드리게 하신 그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막벨라 굴을 구입하게 하시고 사라를 매장하게 하신 그 하나님은 지금 현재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약속의 하나님, 그 약속을 성취하실 것에 대한 확실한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을 오늘 여러분이나 저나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